그 설교 들으면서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그래서 뭐 자기 생각과 조금만 다르게 설교하면 막 게시판 불납니다. 막 왜 그렇게 설교하느냐고. 오늘 우리 시대 사람들이 제일 안 되는 게 내 생각에는 못 고쳐요. 너무 똑똑해가지고. 이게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 고민도 그겁니다. 이 뭐 죄성을 가진 우리 모두는요, 여러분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오, 그 김 집사 저 고집 대단히 세 라고 말씀하시는 그분도 센 분이에요. 죄성을 가진 인간치고 고집 안 센 사람 있습니까? 성격이 강해가지고 대놓고 고집 부리거나 마음이 여려서 속으로만 부리거나 그 차이지, 내 생각에는 이 없는 인생이 있습니까? 제가요, 이게 하도 답답해가지고 한때는요 말도 안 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네, 자유의지를 반납하겠습니다. 자유의지를 좀 가져가 주세요. 얼마나 이, 이, 이 제 안에 들어있는 이 고집불통, 내 생각에는 많았으면 내가 이런 기도를 드리겠냐고. 말도 안 되는 기도죠. 이런 기도를 들어주시겠습니까?
분당우리교회 이찬수 목사가 자신의 고집불통 성격을 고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자유의지를 반납하겠다고 기도를 올린 적이 있었다고 고백한 과거 설교 영상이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목사는 당시 설교에서 사사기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것과 구약의 나아만 장군이 자기 높은 신분과 지위로 교만해져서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던 장면을 상기하며 오늘날 현대인들 중에 나아만 장군 같은 크리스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다며 설교 들으면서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이라며 자기 생각과 조금만 다르게 설교하면 게시판에 불이 난다. 왜 그렇게 설교하느냐고. 오늘 우리 시대 사람들이 제일 안 되는 게 바로 이 내 생각에는 이거 못 고치는 거 아닌가 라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이 목사는 나아만 장군이 아무리 내 생각에는 죽을 때까지 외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그 병을 고칠 수가 없다며 제 고민도 그것이었다. 죄성을 가진 우리 모두는 고집이 세다. 하도 답답해서 한때는 말도 안 되는 기도도 드렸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목사는 하나님 자유의지를 반납하겠습니다. 자유의지를 가져가 주세요. 얼마나 제 안에 있는 고집불통, 내 생각에는 이것이 많다 보니까 이런 기도를 드렸는데 말도 안 되는 기도였다. 이런 기도를 들어주겠는가? 아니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 선물이 자유의지인데 우리를 로봇 취급하지 않으시는 너무나 자비로운 우리 하나님의 조치이신데 이 자유의지를 반납해 가시겠는가?
기도응답을 안 하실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아무 개념도 없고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순종하는 거 원하지 않으신다. 그렇게 못됐고 자기 생각이 강하고 걸핏하면 편가르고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이런 게 가득 찬 그 사람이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과정에서 기도하고 눈물 흘리고 심지어는 금식하면서 그렇게 순종의 사람으로 다듬어져 가는 그걸 원하시는 거 아니겠는가. 그래서 사실은 타고나기를 유순하고 고집도 별로 없고 그런 사람들은 신앙생활에는 좋은 게 아니다. 저처럼 고집세게 타고나고 여기 고집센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정말 여러분은 조건이 좋은 것이다. 그 고집과 씨름하면 하나님께서 네 고집을 내가 아는데 내가 이 정도 순종하는 거 보통 어려운 거 아닌 거 내가 안다고 말씀하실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환상방향이라는 말의 사전적 정의를 찾아가면서 자기 소견대로 사는 삶이 얼마나 편중되어 있고 한쪽으로 쏠려 있는 삶인지도 살펴봤는데요. 이 목사는 혹시 여러분 환상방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다. 환상방향이 뭔가 하면은 안개가 심한 숲이나 들판에서 길을 잃어버릴 때 그 사람은 지금 나는 지금 동쪽을 향해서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사람이 제자리를 맴도는 것, 이게 환상방향이다 라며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 설명을 이렇게 하더라. 이는 똑바로 걷는다고 하면서도 한쪽으로 쏠려서 걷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다. 여러분, 서산대사가 했던 말인가 시인가 이런 것이 있지 않은가. 눈길 함부로 어지러이 걷지 마소. 그 다음 사람이 그 눈길을 보고 따라와야 된다. 이런 요지의 시가 있다. 저도 정말 그랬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 부교역자들이 제가 목회 걸어가는 그 눈길을 보고 그렇게 따라갔으면 좋겠는데 저는 그 시를 읽을 때마다 내가 지금 똑바로 걷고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 하는 물음이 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난 지금 목회를 계속 한치 오차도 없이 똑바로 걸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내 인생이 뱅뱅뱅 환상 방향으로 걷고 있었다면 내가 죽기 전에 우리 아들 보고 아빠가 이래도 말이야 그래도 허튼 길은 가지 않았다. 아빠가 걸어간 발자국을 보고 따라와라. 이거 위험한 얘기가 될 수 있지 않은가 라며 길을 잃어버리기 쉬운 겨울 등산 이야기도 꺼냈습니다. 눈으로 덮인 산속에서 자기 감각만 믿고 길을 찾다가는 길을 잃어버리기 십상이라며 인생에서 방향을 가늠하기 어려운 혼미한 길에 서 있을 때 어리석은 자기 감각을 의지할 게 아니라 나침반을 의지하라고 당부했는데요. 이 목사는 내 생각에는 아무리 동적인 것 같아도 정확하지가 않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설명이 필요한 거 아닌가 라며 혼돈한 세상 속에서 자기 생각, 자기 감각을 의지해 길을 잃고 방황하거나 제자리를 맴돌 게 아니라 주의 말씀을 나침반으로 삼고 목적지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나갈 것을 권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없이 사는 이 시대의 특징을 끝이 없다는 것이라고 꼽았는데요. 이 목사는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시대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한계를 그어주시는 역할을 하신다. 태풍이 불고 아무리 성난 파도가 불어대도 하나님께서 금을 그어주신다. 내가 성난 것은 알겠는데 파도의 한계는 여기까지다. 그걸 그어주셨기 때문에 해운대에다가 집 짓고 사는 거 아닌가. 파도가 열받으면 어디까지 올 줄 모르면 노이로제 걸려서 죽을 것 같지 않겠는가. 하나님 없는 인생, 하나님 없는 세상의 특징은 이처럼 한계가 없다는 것이다. 차별금지법도 소수에 대한 차별금지법으로 끝낼 것 같으면 저부터 찬성하겠다. 그러나 미국이 걸어간 발자국을 보니까, 유럽이 걸어간 발자국을 보니까 이게 끝이 없다는 것이다. 차별금지법 이렇게 정하고 이걸로써 끝을 내면 좋겠지만 역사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지금 증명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전했습니다. 끝으로 그는 이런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내 멋대로 목회하는 게 아니라, 저 내키는 대로 목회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마다 명하시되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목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과 같은 소식 전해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